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아, 미치겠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저께 제가 아버지가 벌통 세 개 갖고 왔다 그랬잖아요. 원, 투, 쓰리. 그래서 얘네는 어떻게 할 줄 몰라서 어저께 복숭아 잎으로다가 어떻게 했잖아요. 근데 오이씨, 또 네 통을 또 갖고 왔어요. 근데 벌이 지금, 오이씨, 벌이, 오씨, 벌이 지금 막 날아다니고 있어요. 살아있어요. 그래서 제가 구멍을 뚫어놨어요. 살아있으라고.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모르겠네. 지금 한, 한, 지금 한두 마리씩 계속 빠져나오는데. 근데 어저께 밴드에 올렸더니 어떤 아, 토종벌 하시는 분이 자기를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이거 뭐 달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이걸 뭐 나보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지금. 환장한, 우씨. 벌이 지금 장난이 아닌데, 지금. 나와서. 바글바글해요, 지금. 우씨. 이걸 여왕벌을 잡아야 되나? 이 여왕벌을 어떻게 잡어? 와씨, 환장하네. 아, 어저께는 바로 전화 주시더니, 이게, 이거는, 우와씨. 이게 지금, 벌이, 오, 오, 벌이, 오, 벌이 쏘일까봐 지금, 제가 이게, 오씨. 안 되겠어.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제가 구멍을 뚫어놨어요. 살으라고, 비닐에다가. 이 현수막, 이거 뭐야, 파라솔도 쳐놓고 뜨거우면 얘네들이 위험하거든요. 아, 근데 얘네들 이걸 어떻게 처치를 해야 되나? 사람 환장하네. 이거는, 오씨. 오, 눈탱이 또 반팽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어제 밴드 그분은 자기한테 연락 달라고 하더니 연락 줬는데도, 어이씨. 도망가 있어. 답이 없네. 큰일 났네.
아이씨. 일단은 피신해 있습니다. 아, 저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혹시 아시는 분은 빨리 연락 좀 주세요. 어, 토종벌이 내 통에서 지금 벌들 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